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따스한 오후 따오입니다. 아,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이 되었습니다. <laughs> 구독자 천 명이 되기까지 무려 십 개월의 시간이 걸렸는데요. 어, 다른 유튜버 분들에 비해서 많이 느리게 오기는 했지만 어, 그래도 꾸준히 응원해주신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 덕분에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영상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어, 그래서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인사도 드리고 또 조금 더 채널을 키워보고 싶다 이런 욕심도 있어서 어, 구독자 천 명 이벤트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이벤트 상품은 어, 많이 준비하고 싶었지만 순수하게 제 사비로 진행하다 보니까 어, 소소하게 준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. 일 등은 원하시는 물생활 관련 상품 아무거나 오만 원 이내에서 고르시고 링크를 알려주시면 어, 제가 구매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요. 이 등은 어, 네오 컴팩트 소일 팔 리터짜리 하나 준비했고, 어, 삼 등은 어, 박테리아제 네오 A 천 밀리리터짜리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어, 그리고 진행 방법은 어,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어, 유튜브 이 영상 댓글에 응모합니다 라고 적어주시면 응모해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추첨을 하려고 하는데요. 추첨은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인데 어, 지금 생각하는 거는 우리 거북이 투복이 있잖아요. 그 투복이가 한번 뽑아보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 중인데 <laughs> 아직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. 어떤 방식이든 공정하게 진행하도록 할게요. 이벤트 기간은 오늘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신청을 받고 일월 삼십일일 날 말일날 당첨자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자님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어, 유튜브 시작하고, 어, 작은 발걸음을 뗄 수 있도록 응원해주신, 어, 모든 분들께, 어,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고맙습니다.